대사관 앞 월남전쟁 한국군 파병에 관한 참전군인 처우 인권유린 진실규명 요구 기자회견 및 집회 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집회 선언을 하겠습니다. 회장님께서.
아, 지금부터 베트남 참전 전후에 우리 중앙의 주최로 오늘과 내일 약 이틀간 이 장소에서 미국 대사관한테 브라운 각서를 진본을 좀 달라는 그런 항의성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칠 년간 지금 서울역 용산역에서 지금 노숙자를 관리하고 있고 식사 대접을 하고 있는 분이시고 아무 편하신 이런 생활관이 있어서 오늘 이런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폭풍이 몰아치고 비가 억수같이 오전에 왔고 지금은 좀 가라앉긴 한데 이렇게 우중에도 원군 각지에서 우리 전우진 전 유가족 여러분들이 참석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귀한 날에 우리가 대, 미국 대사관 앞에서 하기로 했는데 미국 대사관에서는 백 미터 거리 내에서는 할 수가 없다는 집회 규정 때문에 오늘과 내일 이 자리에 똑같은 시간에서 집회를 합니다. 내일은 좀 세 시 정도 비가 그친다는 뉴스를 듣고 있으니까 좀 예, 많은 사람들이 올 것 같다고 저는 믿는데, 월남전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꽁부리밥 신세를 조금은 면했을까? 이렇게 경제 대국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온 국민과 한국의 역사가 증명하고, 지금 저 먼저 간 우리 박정희 대통령과 그 밑에 후배 대통령들이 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월남 참전자 지금 약 십육만 명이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개돼지 취급하면서 선거에 이용하고 이렇게 홀대하는 이 정부나 이 국가가 올바른 국가냐 이 말입니다. 저는 생명을 걸고 목숨을 바치면서 고속도로를 막든지 아니면 저 인천공항 영종대교를 막아서 사회적인 이슈화를 만들어 과연 대한민국이 오늘날 이와 같은 경제 대국이 된 사실을 만천하에 공개하려고 작정하고 있습니다. 저를 따라오고 같은 목적이라면 월남 참전자 모든 사람들은 누가 한다고 시기 질투하지 말고 뭉치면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뭉칩시다. 누가 해도 해야 할 일을 제가 하는 것뿐입니다. 더 훌륭한 사람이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양보하겠습니다. 우리는 피를 흘리고 투쟁을 해야 국가가 알고 우리들은 재워 삼십오만 원이에요. 문제 조용해 주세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공약으로 배를 올려준다고 해서 칠십만 원을 기대했는 우리 전우들이 낭망하고 있습니다. 실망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귀가 멀었으면 오늘 저녁에 유튜브가 나가고 방송에 나가는데 청와대는 시민한테 돌려준 것처럼 당신이 얘기한 것을 실천하기를 바라면서 회장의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